반갑습니다. 저는 교육 현장에 40년이 넘게 지금 근무를 했고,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20년 전에 처음 아파트 단지가 개발될 때 입주를 해서 지금까지 그 아파트에서 고집스럽게 계속 살고 있습니다. 살면서 한때 4년간을 동대표로 활동을 하면서 대표자 회의에 참석도 하면서 여러 가지를 느끼고 또 아파트에 대해 관심을 갖고 해왔었습니다. 오늘 이 주제가 너무 좋아서 저는 어떤 학문적인 이론 쪽보다는 실제적으로 살면서 아, 이랬으면 참 좋겠다, 우리 단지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 세미나 자료에도 제가 아주 구체적인 것들, 실제적인 것들을 이렇게 간략하게 나열을 해봤습니다. 아까 우리 장인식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어떤 보기가 좋고 위치가 좋아서 좋은 아파트가 아니라 시설 환경이 좋고 주변 경관이 좋고 그래서 좋은 아파트가 아니라 그거 가지고는 부족하다. 정말 좋은 아파트 단지라고 한다면 그런 조건들도 갖추고 있지만 주민들끼리 정말로 서로 행복감을 느끼고 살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진정 좋은 아파트가 아니냐. 또 그런 아파트 값이 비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위치가 좋고 시설 좋은 데가 비싸잖아요. 근데 주민들이 화합이 잘 되고 서로 이렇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참 우리 아파트 좋은 아파트야. 그런 아파트가 정말 비싼 아파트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갖고, 그럼 좋은 아파트가 되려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제 생각은 아까 김영문 보좌관님께서도 지금 6억 7,200만 원을 사업비를 들여서 지금 226개인가요? 그런 사업을 지금 지원하고 계신다고 그랬는데, 시에서도 정책적으로 이런 부분에 많이 관심을 갖고 좋은 아파트 만들기 이쪽에 좀 많이 좀 사업비를 배정을 해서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우선 첫 번째로 주민 간의 어떤 그 소통이 되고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나 그런 어떤 조직 같은 것들이 좀 운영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예전에 참 운영됐던 이웃 간에 정겹게 운영됐던 반상회가 어느 날 갑자기 없어졌는데 그 반상회 참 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문제가 있었으면 그런 것들 보완해서 발전시켰어야 되는데 그걸 싸그리 없애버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다시 부활시켜서 그런 것들이 아파트는 통로별로 이렇게 한 반이잖아요. 그 통로가 매일 보면서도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없다고요. 근데 이렇게 서로 음식도 나눠가며 대화도 나누고 소통하면 층간에서 바로 2층에서 난리 핀다고 살인하고 그런 일은 안 생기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반상회를 좀 다시 부활시켜서 좀 활성화시켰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고, 그다음에 아까 우리 장인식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그 통로에 아파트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그 벽면에 뭐라도 붙이면 안 되는 것처럼 또 어떤 뭐 장사꾼 스티커 같은 거 붙이면 막 띄우고 그러는데 그게 좀 그 통로에서 서로 이렇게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게시판을 좀 만들어서 서로 나눔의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누구네 집 결혼식도 있고 누구네 환갑잔치가 있고 또 누구네 무슨 애사를 당했고 뭐 그다음에 기쁜 소식도 전하고 이렇게 한 게시판을 좀 만들어서 아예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고 아파트 주민들이 축제를 하는 아파트들이 들어 있습니다. 단지별로 또는 전체 단지에서. 근데 이런 것들 좀 자꾸 활성화시켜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전체 아파트가 우리 아파트 한 2000세대 살고 있는데 같이 이렇게 모여서 한자리에 나눔도 갖고 서로 몸도 부딪히면서 동별 무슨 뭐 족구대회도 하고 뭐 달리기 대회도 하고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화합할 수 있는 시간을 그런 어떤 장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분에도 우리 김영문 보좌관님 시에서도 어떤 뭐 예산 지원 같은 걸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주민 건강과 교육 쪽에 좀 프로그램 운영됐으면 좋겠다. 이건 주민 뭐 건강교실 또 단지 내 헬스장 운영, 스포츠 동아리 뭐 탁구라든가 배드민턴이라든가 뭐 테니스라든가 많이 있잖아요. 이런 스포츠 동아리를 좀 이렇게 활성화시키면 또 상당히 좋지 않겠느냐. 그다음에 도서관 같은 것도 좀 운영했으면 좋겠고, 주민 취미교실, 그다음에 육아 및 보육시설. 이거 육아 보육이 굉장히 심각한데 이거 뭐 무상 보육하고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정부에서 좀 투자를 해주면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 단지 내에 육아 믿고 맡길 수 있는 육아시설이 있으면 거기다 맡기고 보육시설 맡기고 출근했다가 퇴근할 때 데려와서 뭐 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공부방 같은 것도 좀 설치를 하고 또 어머니 교실이나 아버지 교실 이런 교실, 노인 교실도 좀 운영했으면 좋겠고, 또 이 청소년들이 요즘 문제가 많은데 보이스카우트나 아람단이나 이런 청소년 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전 보이스카우트를 한 25년 활동을 했는데 참 좋은 활동이에요. 근데 외국 보면 이게 지역대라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다 학교대에서 학교 단위로 보이스카우트를 운영하는데 외국은 거의 다 저기 세계 잼버리도 참가해보고 아시아 태평양 잼버리도 참가해보면 지역대예요. 그래서 한 지역에 할아버지서부터 초등학생, 유치원생까지 와요. 그게 같은 대래요. 조직이래요. 그게 할아버지가 어려서부터 보이스카우트 활동해서 쭉 그 동네에 살아오셨기 때문에 지도자가 되신 거예요. 그게 존경받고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17회 세계 잼버리에서 한 보름간 봉사활동을 했는데 그때도 보니까 너무 부러워요. 우리나라도 빨리 지역대가 돼야 되겠다. 이런 조직도 상당히 좋은 조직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런 교육이나 이 건강 프로그램 진행하려면 시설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시장님께서도 아파트 단지 허가를 하실 때 뭐 1000세대 이상이라든가 2000세대 이상 단지를 조성할 때는 강당 몇 명 이상 쓸 수 있는 강당 하나 집어넣지 않으면 허가를 안 하겠다.
또 보육시설 같은 걸 좀 갖추지 않으면 안 되겠다. 또 노인정 같은 거 갖추지 않으면 허가를 안 하겠다. 어떤 허가 조건에다 좀 집어넣어버리면 그거 강당 안에 제가 20억에서 30억이면 짓습니다. 20, 30억 그 큰 단지 운영 저기 개발하면서 이익금이 얼마나 나옵니까? 근데 그 20, 30억 투입 못할 거 없잖아요. 그럼 단지 내에 있는 공간 확보해서 거기다 좀 이렇게 짓고 그런 시설이 종합시설이 되면 뭐 위에는 강당이 되고 체육관이 되고 아래는 무슨 그런 육아시설 같은 것도 되고 같이 이게 아마 그런 종합 어떤 그런 관이 아파트 단지 내에 있으면 참 좋지 않겠느냐. 그 속에 헬스도 하고 다 하면서요. 그래서 이런 것들 시설을 좀 했으면 좋겠다. 시 차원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끝으로 사람들이 사는 게 다 어르신들 계신데 우리가 한 세상 살면서 보람을 느낄 때 가장 행복하지 않습니까? 돈벌이가 안 되더라도 우리가 보람을 느낀다면 행복한데 사람들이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해 줘야 되는데 아까 무슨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발제하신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제가 딴 데서 들었어요. 거지들도 비즈니스를 하는 거랍니다. 거지를 보고 지나가다가 내가 1,000원짜리 하나 이렇게 딱 집어넣고 내가 누군가를 도왔다. 그 사람이 만족감을 느끼게 행복감을 느끼게 해준 가치를 창출했대요. 그게 비즈니스래요. 그러니까 거지도 비즈니스맨이래요. 그런 차원에서. 그래서 우리가 뭔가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제도적인 걸 아파트 단지에서 좀 구상해서 봉사 참여할 수 있도록 좀 프로그램도 만들고 또 뭔가 이웃을 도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고 해서 서로 나눔장터 집에서 버리긴 아깝고 쓰진 않고 있는 그런 물건들 생활용품도 있고 장난감 뭐 도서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 운동기구도 그럼 1년에 몇 차례 한두 차례씩 봉사를 해서 모여서 같이 우리 나눔장터 합시다. 그래서 서로 1,000원 갖고 사가게 하든지 그래서 그 수익금 뭐 이웃돕기 한다든가 해서 서로 나눔의 자리가 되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나눔장터. 그다음에 직거래 장터 같은 거는 실은 지금 많이들 하고 있는데 현재와 직접 연결해서 주민들이 싼 값에 양질의 어떤 그 생활용품들을 구입해 쓸 수 있도록 그런 게 좀 좋지 않겠느냐. 그다음에 동별로 정원 가꾸기도 그 지금 관리 그 뭐야 경비 아저씨들이 갖고 나와 쓰는데 최소한도 자기 동 아파트 앞에 있는 그 화단 많지 않거든요. 좁은 공간인데 그 정도는 자기들 통로에서 같이 모여서 여기다 우리 장미도 심고 무슨 뭐 이렇게 코스모스 심고 이렇게 좀 할 수 있던 그런 풍토가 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다음에 주민 상담실 좀 운영했으면 좋겠다. 아까 그런 말씀하셨는데 주민들이 고민이 있을 때 지금 그 아파트 단지는 전문가가 많지 않습니까? 법률 전문가, 교육 전문가, 그에 뭐 시설 전문가, 건축 전문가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 그 인력 자원, 그 재능 기부 쪽으로 한번 받아들이면 될 겁니다. 그들 기부를 받아서 월요일 날은 요즘 교육 상담하는 날이다. 화요일 날은 몇 시, 몇 시까지는 법률 상담하는 날이다. 무료로 해주는 거예요. 우리 주민들이니까. 그런 상담실 같은 거 운영하시고 또 분쟁이 생겼을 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분쟁 조정위원회를 한번 단지 내에서 조직을 해서 어떤 분쟁이 생겼을 때 거기 법률 전문가하고 몇 사람들 참 사회 어떤 이렇게 한 인사들로 구성을 해서 그 조정 같은 걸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법정도 가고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환경 만들기 동아리들을 만들어서 우리 조경 좋아하는 분들 모여서 우리 아파트 조경을 좀 이렇게 아름답게 해보자. 우린 뭐 그에 다른 뭐 그림 좋아하는 분들 모여서 아파트 단지 내에 그림 벽화를 좀 그리도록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조직도 한번 가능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살기 좋은 아파트를 만들기 위해서 환경이나 시설 같은 것도 그리고 좋은 프로그램도 서로 주민 모두가 하나 되어서 같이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그런 풍토 조성이 좋은 아파트 문화 만들기에 정말 그런 분위기를 조장하는 것, 또 조성해 주는 것, 동기유발해 주는 것, 이것이 뭐 관이 됐든 우리 자치적인 어떤 조직이 됐든 이런 풍토를 조성해 나가는 것이 좋은 아파트 문화를 만들기 어떤 그 좀 좋은 근간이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부족한 말씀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